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로 12절 팔복 말씀입니다. 한 절씩 우리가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마태복음 5장 1절로 12절을 본문으로 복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실 때에 제자들이 나왔다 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랍비가 바로 자신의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모양입니다. 스승이 앉았을 때에 그 제자들이 나와 그 주위를 둘러싸서 앉아 말씀을 청하는 이 자세, 전형적인 바로 스승과 제자의 교육, 바로 제자 훈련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산에서 주신 말씀을 우리는 산상수훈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주신 설교라는 뜻이죠. 학자들은 산상수훈을 천국의 헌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천국의 헌법이란 것은 바로 천국 백성에게 주어진 삶의 기준, 표준을 뜻하는 것입니다. 미국 시민은 마땅히 자신의 나라 법인 미국 헌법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 테두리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야 미국 시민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미국 시민권을 받은 미국 백성이기 때문에 미국의 헌법을 준수하고 따르는 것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에 대하여서 이 말씀을 우리가 왜 지키고 왜 몸부림쳐야 되는가? 그것은 이것을 지켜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고 이것을 지켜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또 아들의 대속의 보혈의 은혜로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와 자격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신분이, 우리의 존재가 흑암에서 천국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 백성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삶이 있는데 그것이 천국 헌법인 산상수훈이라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은 처음이 우리가 잘 아는 8가지 복, 8복으로 시작합니다. 이 8가지 복을 우리가 오늘 읽었는데 사실 제가 저희 교회에 부임하고 그 다음 해 2018년에 하반기부터 산상수훈 강의를 시작하면서 이 팔복에 대해서 8번에 걸쳐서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하면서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새벽 시간에 이 8가지를 우리가 함께 소화를 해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크게 그림을 우리가 두 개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8개의 복인데 하나는 어떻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그 내용을 다루고 있고, 나머지 4개는 천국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가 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복의 처음 시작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 이것을 아주 어떤 면에서 확 와닿게 그렇게 묘사한 성경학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spiritual bankruptcy, 영적인 파산이란 것입니다. 완전히 그의 삶이 거덜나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는 상태, 이것을 우리는 파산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앞에 그 어떤 의도, 공로도 주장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저울 앞에 올려졌을 때에 우리의 존재와 삶이 전혀 그 무게의 저울추의 추가 바늘이 움직이지 않는 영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예수를 알기 전에, 성령의 은혜로 거듭나기 전에는 내가 상대적으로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낫지, 이만하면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지 라고 했던 우리들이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섰을 때에 이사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화로다 나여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와 거룩 앞에서 자신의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으로도 설 수 없고 나갈 수 없다는 그 탄식, 그 상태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그 어떤 의도 없음을 알고 철두철미하게 자신의 영적인 bankruptcy 파산 상태를 인정하는 자, 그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자동적으로 애통하게 됩니다. 자신이 너무나도 잘못된 삶을 살았으며 하나님의 영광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삶을 살았던 자신을 드디어 발견하였을 때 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 온유한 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온유는 부드럽고 따뜻하고 때로는 유약하고 착한 것을 그렇게 연상시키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온유하다라고 번역된 이 말, 사실은 완전히 자기를 낮춘다라는 말로 번역해야 맞습니다.
그전에는 내가 이만하면 대접받을 만하지, 이만하면 괜찮지 라고 그런 자기 의와 자랑에 사로잡히곤 했는데, 절대적으로 의롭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존재인 것을 알고 그것에 대하여 탄식하고 애통한 사람은 자동적으로 자신을 낮추게 됩니다. 그렇지, 내가 무엇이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고 철두철미하게 자기를 낮추고 자신의 자랑을 십자가 뒤에 감춥니다. 그렇게 온유를 경험한, 낮아짐을 경험한 사람은 자신을 다른 사람 앞에 드러내거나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높여주고 또 연약한 자들을 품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복이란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으며 천국에 합당한가? 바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가 전혀 없음을 알고 탄식과 애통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십자가 대속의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이 덧입혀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영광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심령이 가난하고 그리고 자신의 모습에 대하여 애통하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갈급하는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놀랍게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의를 맛본 사람은 동시에 의로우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애쓰고 몸부림치는 새로운 갈급함, 새로운 갈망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온전히 자신의 의를 부정하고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의로 덧입어 그 공로 의지하여 천국에 들어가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사람에게는 마땅히 그 백성에 합당한 삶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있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긍휼히 여기는 자, 천국 백성의 첫 번째 어떤 면에서는 모습, 열매는 긍휼히 여김입니다. 왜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될까요? 먼저 우리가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과 자비로 말미암아 값없이 천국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자비가 아니었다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들이었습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 나라 백성, 천국 백성의 삶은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품어주는 그런 삶, 그 삶의 열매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이 청결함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을 아, 저 사람 참 순수해, 저 사람 참 맑아, 그런 의미로 아마 여러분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 오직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그 삶, 이것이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 요구되는 것은 화평케 하는 자, 영어로 피스메이커입니다. 진정한 피스메이커이신 예수 그리스도, 의로우신 하나님과 마땅히 심판받아야 할 죄인 사이에 서서 중보자로서 아버지의 의를 만족시키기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자신의 온몸에 얹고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홀로 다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죄인 사이에 다리를 놓으시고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 화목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의 수혜를 바로 우리 천국 백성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누가 진정 천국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인가? 그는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지 가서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분쟁이 사라지고 거기에 화해가 있고 갈등이 사라지고 거기에 평화가 있고 분열이 사라지고 거기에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피스메이커, 평화롭게 하는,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그 사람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바로 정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믿음으로 살다가 때로는 오해도 받고, 때로는 질시도 받고, 때로는 핍박도 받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왜 내게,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라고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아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백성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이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핍박을 받고 불의한 일을 당하는 것, 아하, 이것이 내가 진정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훈장이라고 여기고 그것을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주실 그 놀라운 상, 영광의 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오히려 나에게 다가오는 환난과 핍박이 바로 나를 하나님 앞에 더 빛나게 세워주는 놀라운 축복의 바로 프리웨이가 내 앞에 깔렸다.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것을 감당하는 삶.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어린아이처럼, 아니 완전히 파산된 심정으로 하나님의 의와 사랑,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공로도 어떤 자랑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구속하신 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한 분만을 우리는 높이고 자랑하고 기뻐하는 것이 천국 백성의 복된 삶입니다. 동시에 긍휼히 여기고, 그리고 정말 오직 주님만 일편단심 바라보면서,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곳마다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피스메이커로서의 그 역할을 함으로 정말 하나님 나라 백성됨의 그 놀라운 은혜를 스스로 확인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짧은 시간 안에 산상수훈을 여는 첫 번째 말씀인 팔복에 대하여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 저희들이 전적인 주의 은혜로 이 복 있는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이 심령이 가난한 자임을 깨닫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으로 우리의 그 실상을 말씀의 거울로 비춰주지 아니하셨다면 아버지 전혀 알 수 없었을 것인데 주의 은혜로 우리가 심령이 가난하게 되고 애통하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그리고 진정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주리고 목마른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전적인 은혜로 천국 백성 된 자로서 마땅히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그리고 오직 일편단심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리고 피스메이커로서 그리고 이 불의한 세상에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고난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담당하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에서 천국 백성에 합당한 삶의 열매가 맺히도록 힘쓰고 애쓰며 몸부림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날씨가 환절기를 맞이하면서 많은 분들이 감기로, 몸살로, 독감 후유증으로 또 기타 정말 허리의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주께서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성령의 권능의 팔로서 안수하여 주시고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연약한 부분들이 깨끗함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